자, 오늘도 예배 동참하신 우리 모든 우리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엘리야가 그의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엘리사에게 넘겨주는 사건을 나눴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세 가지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첫째, 우리에게도 엘리야와 같은 영광스러운 승리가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야는 일평생 아합과 바알 숭배자들과 맞서서 모진 고난의 세월만 살았어요. 그러나 그의 말년은, 그의 최후는 영광스러운 승리였습니다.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올려지는 누구도 누리지 못한 영광을 누렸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결국은 최후 승리요. 우리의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유명한 말씀을 선포했죠. 로마서 8장 18절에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질 최후 승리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시고 오늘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확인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바통을 이을 다음 세대를 반드시 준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호렙산에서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한탄해서 하나님 저밖에 없잖아요. 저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했죠? 아니야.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순결한 세대 7,000명을 남겨놓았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우리의 바통을 이을 우리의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를 반드시 세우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야, 교회 세대는 끝났어. 이제 부흥은 없어 라고 스스로 포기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바통을 이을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 그런 세대가 되어야 합니까? 바로 우리의 자녀 세대, 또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이 우리의 바통을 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힘을 다해 본을 보이시고 힘을 다해 믿음을 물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한 사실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 충만이에요. 엘리사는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성령의 충만을 구했습니다. 갑절이나 구했죠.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물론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의 충만입니다.
간단한 예로 여러분, 바울이 2차 전도를 아주 철저하게 계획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계획한 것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소아시아 지역의 전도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성령께서 어디로 인도했어요? 마게도냐 지역으로 인도했어요. 마게도냐는 바울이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 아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끄시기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빌립보에서 시작해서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를 지역으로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주님의 제자들을 세웠지요. 바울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권, 그의 지위, 그가 저축해 놓은 돈으로 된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하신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니까 성령께서 그 모든 일을 다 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남은 한 주간도 오직 성령의 충만을 구하셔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다스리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엘리야의 승천 이후에 엘리사와 그의 제자들이 보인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3절 14절을 다시 보세요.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그렇죠? 엘리야의 승천 이후에 엘리사는 명실공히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때 엘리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뭔가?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 물을 내려쳤어요. 이 엘리야의 겉옷은 가죽으로 만든 것인데 이것은 그 당시 선지자를 나타내는 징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왕기상 19장에서 엘리야가 엘리사를 선지자로 택하면서 뭐 어떻게 했죠? 겉옷을 던졌잖아요. 가죽옷을 그에게 던져서 야, 네가 바통을 이어받아야 돼. 그래서 이 엘리야의 겉옷이라는 것은 선지자의 징표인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엘리사가 받아가지고 뭐 했어요? 물을 쳤어요. 물을 치면서 그냥 친 것이 아니고 이렇게 외쳤지요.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 말은 하나님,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능력을 저에게도 주세요. 그 말이에요. 성령의 능력을 구하면서 물을 쳤어요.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물이 갈라졌습니다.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그대로 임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엘리사의 믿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가 간구한 성령의 능력이 자기에게 임할 것을 믿었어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요단강 물을 내리쳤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엘리야에게 주셨던 능력을 그대로 부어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서도 보세요. 하나님의 능력은 오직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를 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반면에 아무리 많은 능력을 갖춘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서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했어요. 이 말은 너의 불순종이 성령의 능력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다 해도 우리가 불순종하면 성령은 능력을 나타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을 믿으시고 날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매 순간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자, 이처럼 엘리사는 엘리야의 승천 이후에 자기에게 주어진 성령의 능력을 믿고 순종해서 능력을 체험했어요. 그런데 반면에 이어지는 엘리야의 제자들의 반응은 전혀 다릅니다. 15절을 보시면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렇죠. 요단강 맞은편에 엘리야의 제자들이 보고 있었잖아요. 여리고에 있는 제자들이 요단강 가까이에 와서 엘리야와 엘리사를 봤어요. 엘리야는 올라가고 엘리사가 엘리사의 옷을 가지고 요단강 물을 치니까 이리저리 갈라졌어요. 그도 엘리야처럼 마른 땅을 건너는 거예요. 보자마자 엘리야의 제자들이 외치죠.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능력이 엘리사에게도 임했다. 그리고서 그에게 다가가서 경배합니다. 이제 엘리야 대신 엘리사를 자기의 스승, 그죠? 자기의 지도자로 이제 인정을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좋아요. 엘리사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을 보고 그를 자신의 스승으로 받아들이는 제자들의 모습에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어지는 16절을 보세요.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그렇죠. 갑자기 엘리야의 제자들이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엘리야 찾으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는 그들이 엘리야의 승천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죠.
그들이 말하듯이 성령께서 엘리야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골짜기에 던졌을지도 모르니 여기 있는 사람 중에 50명을 동원해서 엘리야의 시신을 지금 찾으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는 아마도 그들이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영혼은 받으셨지만 육체는 받지 않으셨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더욱이 그들은 엘리야의 승천을 멀리서 봤기 때문에 엘리야가 온전히 하나님께로 올려졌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시신을 찾아야 된다고 떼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이 엘리사가 뭐라고 했어요? 가지 말라. 사람 보내지 말라. 당연하죠. 엘리야의 승천은 진짜기 때문에. 물론 엘리사 역시 엘리야의 승천, 엘리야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못 봤어요. 그렇죠? 불말과 불수레가 내려와서 그를 태우고 올라가는 것은 봤어도 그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확신하는 거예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죽음을 보지 않고 올리신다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죠. 반면에 엘리야의 제자들은 자신이 직접 보지 못한 엘리야의 승천을 지금 믿지 않고 있는 거예요. 방금 전에는 뭐라고 했어요? 엘리야에게 임했던 성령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했다고 했죠. 왜 그렇게 선포했습니까? 눈으로 봤잖아요. 그렇죠? 옷으로 막 치니까 물이 갈라지는 것을 눈으로 보고 믿은 거예요. 반면에 엘리야의 승천은 안 믿는 거예요. 왜 그렇죠? 눈으로 안 봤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제자들의 불신앙, 믿음 없음을 봐야 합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자신들의 경험과 자신들의 생각에 갇혀있는 믿음이었어요. 계속 막 떼를 써가지고 보냈잖아요. 그래, 한번 가봐라 그럼. 50명이 3일 동안 헤매다가 결국 못 찾았어요. 당연하죠. 그래서 책망을 받잖아요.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 믿음 없음을 책망받았어요. 제자들의 믿음은 보는 것은 믿고 보지 않는 것은 안 믿는 믿음이었어요. 이것은 엄연히 따지면 믿음이라고 볼 수 없어요. 또 그들은 영혼은 구원받았어도 하나님 나라 갔어도 육신은 하나님 나라 못 갔겠지. 자기들의 생각의 틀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 신념에 가깝습니다. 무슨 말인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경험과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얼마나 제한하는지 몰라요. 아, 하나님이라도 이건 안 돼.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건 어렵지. 이렇게 하나님을 제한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의 크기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어떤 하나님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 백부장, 주님께서 칭찬하신 백부장이 뭐라고 했죠? 주님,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나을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하죠? 아, 주님 빨리 오세요. 안수하셔야지. 내 하인에게 꼭 안수하시면 제 하인이 나을 것 같아요. 주님 손 붙들고 자기 집까지 끌고 갔을 거예요. 그러나 백부장의 믿음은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나을 줄 저는 믿어요. 주님의 말씀의 선포만으로 자기의 하인이 나을 것을 믿는 믿음이었어요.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어요. 큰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과 비슷한 상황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있었죠. 도마가 안 믿었잖아요. 야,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다시 살아나니? 부활이 그게 진짜겠니? 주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난 모르겠다, 못 믿겠다? 내가 그 손에 손가락에 손가락 집어넣고 옆구리에 내가 손을 집어넣지 않으면 못 믿어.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주님이 그 자리에 오셨어요. 내 손과 내 옆구리에 만져봐라. 그때 도마가 그 자리에 엎드려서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유명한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입니까? 요한복음 20장 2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그렇죠. 물론 보고 나서 믿는 믿음도 분명히 믿음이에요. 그러나 보지 않고 믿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더 복되고 큰 믿음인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 되길 바랍니다. 예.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돼요. 혹시 나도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내 경험이나 생각의 틀에 갇힌 믿음이 인지는 아닌가? 그럴 때가 있지 않은가? 내게 주어진 상황과 내 형편을 보고 하나님을 거기에 가두는 때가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을 통해 그 틀이 깨어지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우리 앞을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아멘. 그렇죠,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의 실제인 동시에 보증입니다. 비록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은 사실이요 곧 실현됨을 우리가 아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절대로 자신의 경험과 생각에 갇힐 수가 없습니다. 눈앞의 상황에 흔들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형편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늘 본문의 엘리사처럼 믿음으로 물을 내려치는 거예요.
눈앞에 어떠한 장애물이 있다 해도 믿음으로 선포하고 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큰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엘리사의 길을 가기를 축복합니다. 자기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능력을 체험한 엘리사처럼 우리 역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내 생각, 내 경험에 갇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불순종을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바라기는 남은 한 주간 전능하신 하나님 믿으시고 모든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셔서 오늘 엘리야가 체험한 그 말씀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